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이전 영상인 싼타페 이 점 오 터보의 가장 기본 등급인 Exclusive에 이어서 그보다 한 등급 더 윗등급인 중간등급 프레스티지에 대해서 이 친구에서 추가된 구성과 세금 포함 실구매 가격, 월 할부금까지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일단 밑등급 Exclusive는 할인 제외 세금 포함 약 삼천팔백만 원, 그리고 프레스티지는 그보다 약 이백육십만 원가량 비싸진 사천육십만 원 요 정도인데요. 이제 동일한 옵션의 하이브리드와는 가격 차이가 한 삼백만 원 그 정도 차이가 나는데, 연비는 현재 기준 하이브리드는 확정이 나지 않았지만 대략 한 리터당 십오 킬로미터 그 정도로 보이고, 가솔린 이 점 오 터보는 리터당 십일 킬로미터, 그러니까 내가 한 달에 기름값이 한 삼십만 원 정도가 나와 하시는 분들은 하이브리드로 가시면 한 이십이만 원 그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내가 한 오 년 뒤에 차량을 되팔 땐 하이브리드가 일반 가솔린보다 그때도 한 이백만 원가량 더 비싸기 때문에 사실상 내가 한 오 년 정도 타고 팔 거야 했을 땐 하이브리드와 일반 가솔린의 가격 차이는 약 백만 원 정도다. 한 달에 기름값으로 이만 원 이상만 더 뽑아도 하이브리드 값어치는 충분히 하고, 일반 가솔린과 다르게 저속에서 조금 더 부드러운 조용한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그런 점을 보셔도 하이브리드가 갖는 장점은 크고요. 하지만 나는 주행거리가 극단적으로 낮아 거의 주말만 사용하고 차를 한번 사면 정말 오래 타 하시는 분들은 뭐 이 점 오 가솔린도 장단점이 있으니까 그거는 예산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아무튼 오늘은 이 중간등급 프레스티지가 밑등급보다 과연 이백육십만 원 더 비싼 값어치를 할지, 컴퓨터 한 대 값을 할지 한번 간략히 알아보죠. 첫 번째는 기존 요렇게 생겼던 반사판을 사용하던 엠에프알 타입 헤드램프에서 이렇게 프로젝션 타입으로 바뀌면서 야간에 조금 더 먼 거리를 비춰주고 디자인도 조금 더 깔끔하다. 밑등급에선 추가 옵션으로도 선택할 수 없는 그런 옵션, 그리고 차량 천장에 이렇게 roof rack이 들어가면서 뭐 roof carrier, roof box, roof basket 그런 것들을 사용할 수 있다. 이 친구는 밑등급에선 썬루프와 함께 묶여 들어가던 그런 안타까운 친구. 그리고 이번 등급부터 새롭게 생긴 이 열 창문에도 이중접합 차음글라스, 또한 기존 이렇게 생겼던 사 점 이 인치 계기판 클러스터에서 이렇게 왕따시만한 십이 점 삼 인치로 바뀐다. 동시에 기본 적용이 되었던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과 함께 일체형 panoramic 디스플레이를 보여준다. 그리고 밑등급에서 약 이십만 원가량에 선택할 수 있었던 동승석 전동 시트, 이번 등급에서 새롭게 생긴 은근 체감이 큰 이 열 수동 선커튼, 좀 고급 차량들을 보면 수동이 아니라 전동으로 윙 하고 올라가는 그런 맛도 있고요. 기존 한 개만 있었던 무선 충전기가 이제는 두 개로 밑등급에선 추가 옵션으로 구성할 수 있었던 친구. 그리고 이번 등급에서 새롭게 생긴 후진 가이드 램프, 특별한 기능은 없고 그냥 후진할 때 요렇게 램프가 들어오는 그런 친구인데, 주차를 도와준다 이런 느낌보단 내 차에는 이런 가이드 램프도 있다, 혹은 다른 차량들에게 나 후진한다 이런 걸 조금 더 직관적으로 보여주는 옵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옵션을 총평해보자면 엥? 이 정도에 이백육십만 원? 조금 약한 거 아닌가? 제 개인적인 바람은 기존 밑등급에선 블랙 색상밖에 선택할 수 없었던 이러한 칙칙한 시트를 중간 등급부터는 기본으로 천연가죽으로 바꿔주면서 브라운이나 화사한 그레이 그런 색상을 선택할 수 있게 해줬다면 훨씬 좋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추가 옵션을 팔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꿈은 잠시 접어둬야 되고, 정말 이백육십만 원에 이게 값어치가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렇진 않다. 대부분의 구성이 밑등급에서 추가 옵션으로도 구성을 할 수 있는데 정말 가격 대비 옵션만 보면 약간 좀 가성비가 떨어지는 그 정도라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밑등급과 다르게 추가 옵션의 선택지가 상당히 늘어났기 때문에 그런 거를 중점으로 보셔도 좋으나 옵션을 한두 가지 넣다 보면 결국 윗등급으로 가느니만 못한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추가 옵션도 내가 정말 필요한 것만 선택해서 혹은 아예 다 빼버리고 나는 블랙 시트도 상관없어 하시는 분들은 기본 등급에서 정말 필요한 것만 선택해서 삼천만 원대로 구매하는 것도 정말 괜찮은 선택지라고 생각이 드네요. 프레스티지 오 인승의 기본 차값은 할인 제외 세금 포함 약 사천육십만 원, 만약에 여기에 육 인승을 선택한다면 약 백십만 원가량 비싸지고 칠 인승을 선택한다면 육십만 원가량이 더 비싸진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육 인승은 요렇게 이 열에 캡틴 시트가 들어가면서 내 차량이 네 명 정도만 타 했을 땐 이 열 거주성이 정말 좋아지고, 만약에 내 차량에는 일곱 명 정도가 간간히 타, 삼 열에 뭐 옆집 철수네 애기들이 많이 타 했을 때 쓰임새가 좋고요. 요거는 본인의 상황에 맞춰 예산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나중에 튜닝으로 이걸 바꾸기에는 쉽지 않으니까 그냥 출고할 때 확실히 정해서 그렇게 구매하시는 것이 좋을 것이라 생각이 드네요. 이제 이 친구에서 선택할 수 있는 추가 옵션을 바로 한번 알아보죠. 첫 번째는 사십오만 원 상당의 빌트인 캠 투로 순정 블랙박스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one과 다르게 이제는 음성 녹화도 되고 화질도 많이 좋아졌다. 물론 사십오만 원 요 값을 생각했을 때 성능은 글쎄 라는 생각이 들지만 나는 조금 더 차량과 동화되는 그런 블랙박스를 사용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예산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은 이백이십삼만 원 상당의 사륜구동 시스템으로 네 바퀴의 동력을 올바르게 배분을 하면서 약간 더 나은 험로 주파성, 주행 안정감 이런 게 올라가는데 정말 타이어 관리를 잘해줘야지 성능도 붙고 나중에 고장도 적다. 막 타이어를 짝짝이로 끼고 다니면 티씨 망가져서 나중에 정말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사륜구동 정말 좋지만 타이어 관리도 정말 잘해줘야 된다. 요거는 본인의 쓰임새에 맞춰서 가치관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참고로 하이브리드는 요걸 거의 두 배 가격인 사백만 원 중반대다. 그리고 다음은 팔십구만 원 상당의 dual wide sunroof로 팰리세이드와 마찬가지로 일 열에 작게 이 열에 크게 이렇게 쌍방울로 들어가는데 나는 여름에 이거 쪄 죽어서 싫어 하시는 분들은 안 넣으시면 되고, 나는 개방감이 좋아 차박 캠핑할 때 정말 요긴하겠어 하시는 분들은 선택하시면 되고, 요거 역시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은 오십구만 원 상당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운전자 전면 유리에 이렇게 내비게이션 정보, 앞 차량과 거리, 현재 속도, 제한 속도 이런 것들을 띄워주면서 전방 주시를 도와서 안전 옵션이기도 하지만 편의 옵션이기도 한 요거는 윗등급 캘리그래피부터는 기본 사양이고요. 본인의 예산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근데 뭐 사람에 따라서 멀미를 하시는 분들도 간혹 있어서 요거는 반드시 시승차를 통해 사용을 해보시고 고민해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은 칠십구만 원 상당의 스마트 센스로 기존 차량과 보행자, 자전거, 교차로 대항차까지만 인지하던 전방 충돌 방지 보조가 이제는 교차 차량, 정면 대항차, 추월시 대항차, 측방 접근 차량까지 인지하고요. 내가 핸들을 돌릴 때 조금 더 확실하게 감아주는 회피 주행 보조 기능도 탑재. 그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 보완이 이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제는 내가 방향지시등만 키면 지가 간을 싹 보다가 차선 변경까지 도와준다. 그리고 기존 주행할 때는 경고까지만 해줬던 후측방 충돌 방지 경고가 이제는 보조로 바뀐다. 그리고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가 이제는 고속도로의 진출입로에서도 알아서 감속을 해준다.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이 친구는 내가 고속주행이 정말 많다면, 주행거리가 많다면 선택했을 때 후회는 없을 친구, 나중에 되팔 때도 값어치가 있고 한 번이라도 사용이 돼서 사고를 방지해준다면 정말 옵션값 이상을 뽑아줄 친구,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거 역시 예산에 맞춰 어차피 윗등급에서도 선택을 해야 하니까 계산기를 두드려 보시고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은 칠십사만 원 상당의 시트 플러스로 운전석의 에르고 모션 시트, 그러니까 쿠션이 빠방하게 들어가면서 장거리 주행했을 때 조금 더 편리하고 기존 앞 뒤로만 조절 가능하던 허리 받침대가 이제는 위아래까지 조절이 가능. 그리고 메모리 시스템, 약간이긴 하지만 마사지를 도와주는 스트레칭 모드, 동승석의 walk-in device, 일렬의 무중력 자세를 도와줘서 좀 더 편안하게 쉴 수 있는 relaxation comfort 시트, 허벅지 받침도 추가되고요. 그리고 고급 차량의 상징인 전동으로 조절하는 핸들 위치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 친구들은 모두 윗등급부터는 기본, 중간 등급에서 선택하기에는 약간 좀 프리미엄이 섞인, 그러니까 나는 가성비로 차를 살 거야 하시는 분들에게는 맞지 않는 옵션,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 뭐 본인이 선택하겠다면 계산기를 잘 두드려 보시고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은 구십구만 원 상당의 플래티넘으로 내 스마트워치나 스마트폰이 스마트 키의 역할을 할 수 있는 디지털 키 투, 내 가족들에게 공유도 할 수 있고요. 기존 여섯 개의 스피커, 그러니까 싼타페 덩치에 여섯 개의 스피커면 좀 아쉬운데 싶었던 친구에서 개수가 두 배 늘어난 열두 개의 보스 사운드로 이렇게 바뀌는데요. 요거는 필요에 맞춰 혹은 내가 차량 내에서 노래를 듣는 걸 좋아해 했을 땐 선택해도 후회는 없을 친구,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은 백십구만 원 상당의 파킹 어시스트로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또한 내 스마트 키로 이렇게 멍청하게 생긴 현대 로고 디자인의 스마트 키로 차량을 앞뒤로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전 후방에만 있었던 센서가 이제는 측방에도 추가, 또한 밑등급에서 추가 옵션으로도 선택할 수 없는 차량 주변을 삼백육십 도로 보여주는 서라운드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이 친구의 구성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를 빼고 나머지는 모두 다 윗등급부터는 기본이다. 이거 역시 계산기를 두드려 보시고 상황에 맞춰 선택하시면 되겠죠. 아무래도 추가 옵션을 여러 개 다 갖고 갈 거야 이런 것보다는 필요한 거 한 두 가지 정도, 그 정도만 선택하시면 이 프레스티지에선 적당한 것 같다. 그리고 다음은 백이십구만 원 상당의 디자인 플러스로 기존 요렇게 십팔 인치였던 휠이 두 사이즈가량 커진 이십 인치로 바뀌고, 요렇게 기존 블랙 인조가죽이 천연가죽이 적용되면서 블랙 혹은 그레이 투톤, 피칸 브라운 투톤 요 친구들 중에서 선택할 수 있고요. 깨알같이 핸들도 이렇게 브라운이나 화사한 그레이로 바뀐다. 그리고 차량 실내에 약간이긴 하지만 적용 부위가 넓진 않지만 이렇게 ambient 무드등까지, 천장에는 스웨이드 내장재, 트레이 커버나 도어 쪽에 인조가죽 내장재, 메탈 재질의 도어 scuff와 페달 그렇게 들어가는데요. 이 역시 윗등급부터는 기본인 사양, 가격이 적지 않기 때문에 역시나 중간 등급에서 선택하기에는 약간 가격대가 있는 녀석. 제 개인적인 추천은 이 친구를 무조건 선택해야 돼 생각이 든다면 윗등급으로 가는 것도 충분히 괜찮다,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최종 차값을 알아보자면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중간등급 프레스티지 오 인승의 기본 차값 사천육십만 원, 여기에 만약 육 인승과 화이트 펄, 스마트 센스, 썬루프 이렇게 추가한다면 최종 차값은 사천삼백육십만 원 이 정도가 나오고요. 나머지 옵션들은 이 값에 더하거나 빼서 계산해 보시면 되겠죠. 오늘 할부금 역시 이 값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에 납부해야 하는 세금이 기타 비용을 제외한 사천칠십사만 원을 전액 할부 시 현대기아의 평균금리 오 퍼센트대 중반 기준 삼십육 개월에 약 백이십삼만 원, 육십 개월에 칠십팔만 원, 선납금을 오백만 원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칠십사만 원, 삼십육 개월에 백십육만 원, 선납금을 천만 원 납부한다면 삼십육 개월에 백일만 원, 육십 개월에 육십사만 원, 선납금을 천오백만 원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오십오만 원, 삼십육 개월에 팔십육만 원, 선납금을 이천만 원 납부한다면 삼십육 개월에 칠십일만 원, 육십 개월에 사십오만 원, 선납금을 이천오백만 원 납부한다면 육십 개월에 삼십오만 원, 삼십육 개월에 오십육만 원, 이십사 개월에 팔십이만 원, 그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